예, 제 잘못이죠. 그러면 제가 표현을 잘못했으니까 백 퍼센트 제 잘못이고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아니 그게 아니라요. 예. 아니 뭐 다른 건 아닌데
예, 예. 증인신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삼십 분 기다리셨네요. 예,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중앙법원 형사 이십오 부. 예, 오전에 했던 사건에 대해서 뭐 특별한 의견 없으시면 바로 증인신문하도록 할게요.
오늘 갑자기 어떤 결정이나 고지도 없이 중재가 이루어져서 저희 사실 방어권 행사에 조금 제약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
예. 예, 제 잘못이죠. 그러면 제가 표현을 잘못했으니까 백 퍼센트 제 잘못이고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아니 그게 아니라요. 예. 아니 뭐 다른 건 아닌데.
예.
아니 지귀연이는
아 설마.
아 근데 거의 불가능해요.
보통 얘기는 아니에요.
보통 얘기
그거는.
보통 아니에요.
아닙니다.
어.
지귀연 우리 상식선에서 판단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.
거의 불가능해 그거는.
어, 지귀연이는 그 김용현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 변호인들한테 아유, 아유 그래요, 제가 죄송합니다.
가족 오락관.
아유 제가 너무 죄송해요. 아 이거 제가 잘못한 거예요. 이렇게 얘기했어요
맞아요.
아니 소송지휘를 해야 되는데 지휘를
이번에. 어,
그렇죠.
받더라고요.
어 사과하고.
아니 그런 판사 처음 봅니다, 진짜.
가족 오락관이 아니고 딱 옛날에 그 코미디 프로 봉숭아 학당이더라고.
예.
아 예 맞아요.
법정이 딱 봉숭아 학당이야. 맹구가 뭐라 그러면 오서방이 받아치고 거의 그 수준이야 하는 게 보니까.
네.